빌립보서 3장 8절에서 9절. 참으로 확실히 모든 것을 손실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내 주를 아는 지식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이라. 내가 그분을 위하여 모든 것에 손실을 입고 그것들을 단지 배설물로 여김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율법에서 난 내 자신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한 의, 곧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서 난 의를 소유한 채 그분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내게 가장 귀한 것은 이 세상의 것, 땅의 것, 낡은 것들이 아니라 하늘의 것, 새 것, 하나님 자신입니다. 십자가에서 이미 저의 옛사람을 처리해 주시고 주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시고 새 사람 되게 하셨는데 계속 옛사람이라는 낡은 집에 살지 않게 하소서. 그리스도 예수의 믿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